제가 신학을 마치고 목사 안수를 앞에 두고 있을 때, 어, 그 영덕 베든 시온성교 윤기련 목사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박 전사님, 이제 내일 모레 목사가 되는데, 에, 첫째는 한 주간 기도원을, 어, 제가 기도원을 좀 다녀오겠다고 그랬더니 그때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살리기는 금식 기도하고 제가 안수를 받겠다 그런 마음으로 목사님 말씀드리 다녀오라 그러면서 딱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이제는 목사가 되면은 첫째는 뭐 말씀 기도는 당연한 거지만 내가 부탁하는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될 세 가지를 말씀하겠다. 첫째는 물질욕을 버려야 한다. 물질의 욕심을 가지는 목사가 될 수 없다. 두 번째는 명예욕을 버려야 한다. 자꾸 높아지려고 하면은 목사로서 결국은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세 번째는 정욕을 버려야 한다. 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세 가지를 조심하면은 목회를 끝까지 완주하실 것이다. 그러나 만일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도 걸려들면은 완주 못하고 불명예스럽게 목회를 중단할 수 있다. 왜? 그 교회 부목사님 한 분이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걸려서 감옥을 갔기 때문에, 제 직전에 저는 잘 몰랐는데 가보니 그래요. 자기가 담임 목사로서 참 생마다 회개하고 마음이 아프다. 지금 그 부목사가 감옥에 갇혀 있으니 그 때문에 자기 목회도 어렵고 이 교회가 엄청 어렵고 가니까 정말 바닥이에요, 바닥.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부목사님이 감옥 갈 정도면 어떤 큰 죄인지 알겠죠. 그러면서 난 우리 박 목사님이 뭐, 뭐 박 전사님 목사님 되면은 훌륭한 목사님 되고 한국 교회를 이끌 그런 목사를 정말 바란다. 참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제게 말씀을. 그 목사님 아들도 지금 목사님이고 서울장신대 교수입니다. 예. 근데 참 훌륭하신 목사님이고 제가 볼 때는 아주 덕 있는 목사님이고 정말 그래서 이제 은퇴하시고 원로 목사 되어서 참 교회 어르신입니다만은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렇게 드는 거예요. 불의한 청지기가 하나님의 일에 불성실했지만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뜻대로 써서 지혜로운 청지기로 칭찬받은 좀 어불성설 같은 모순적 얘기지만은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다 불의한 청지기입니다. 왜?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하나님 뜻대로 쓰면은 슬기로운 청지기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쓰지 않고 자기 정욕대로, 자기 뜻대로, 내 뜻대로 하게 되면은 불의한 청지기가 되는 겁니다.
지난주일에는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지난주일 설교 본문과 오늘 이 본문에 바로 다리 역할하는 게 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에는 십삼 절까지 위로 올라가 있고 십사 절부터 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십이 절까지만 설교하고 십삼 절은 오늘부터 하는 이유가 이 십삼 절이 지난주일에 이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얘기와 오늘 슬기로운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의 바로 중간 교량 역할, 다리와 같은 접촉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십삼 절의 말씀은 이 청지기에 대한 비유의 핵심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로 요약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는 섬길 수 없다. 우선순위가 분명해야지. 하나님과 이 돈을 같은 선상에 두면 안 된다. 아니, 명예도 마찬가지고 정욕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물질, 명예, 정욕을 쫓아가면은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팔 절에서는 온전한 도덕생활, 즉 슬기로운 청지기 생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이 물질욕과 이 명예욕과 이 정욕을 잘 다스릴 것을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저는 우리 위임 목사님 제가 전도사 때 안수받기 전에 들은 말씀인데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제가 그래서 벌써 안수받은 지 삼십 년 넘었습니다. 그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때 참 우리 윤기로 목사님이 이 말씀하실 때 보니 성경에 있는 말씀, 오늘 세 가지를 주님께서 말씀하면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청지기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말씀을 배척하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서 믿음에서 떠나버린다. 믿음에서 탈선하고 타락하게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예.
아멘.
불의한 청지기 비유한 결론과도 같지요. 집의 종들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한 사람을 섬기다 보면 다른 사람을 예, 미워하는 셈이 되고 또 한 사람을 중히 여기면 다른 한 사람을 경히 여기는 셈이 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요, 여러분 생각에는 다 우리 목사님은 공정하다, 목사님은 아주 균분하다 이래 생각하는 분도 계실지 계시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목사님 항상 내 편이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하나님 저 편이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자기 생각이죠. 주관적인 겁니다. 두 마음을 품으면은 정신분열이 옵니다. 우리는 하나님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고, 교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의 영성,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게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한 하나님을 섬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둘이 될 수는 없잖아요. 두 하나님은 없어요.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과 명예, 하나님과 정욕을 섬기다 보니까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이 있어서 헷갈리고 늘 선택할 때마다 힘들고 주님 앞에 전적으로 올인할 수 없는 이유가 둘이 있기 때문이에요. 두 마음을 품는 자는 정함이 없는 자다 그랬잖아요. 무슨 이제 여러분은 딱 한 하나님을 섬기고 한 곳을, 푯대를 바라보고 가야 됩니다.
아멘.
푯대신 예수를 바라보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데 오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본의 아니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우리들이 재물도 섬기고 있는 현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끔 뉴스에서도 큰 횡령 배임 사건이나 네, 사기 사건에 그 뒤에 나만은 큰 용사에서나 문둥병자였더라 하는 같이 큰 사건 뒤에 그는 독실한 기독교인이랍니다. 이게 붙어요. 나아만 장군이 위대하고 훌륭한 장군이었는데 그 뒤에 문둥병자였다, 이 말 끄트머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곱하기 영이요. 문둥병자는 관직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큰 사건 속에 그 뒤에 독실한 기독교인 앞뒤가 안 맞잖아요. 사기치고 횡령배임하고 그렇게 악한 일을 하고 물질욕, 명예욕, 정욕 때문에 큰 죄를 범한 사람이 그 뒤에 독실한 기독교인, 가짜죠. 무슨 독실이에요? 네, 독을 품은 기독교인이죠. 네, 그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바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불의한 청지기도 아니고 이것은 버림받은 청지기가 될 수밖에 없는데, 불의한 청지기는 그래도 지혜를 짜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뜻대로 마지막에 잘 사용했어요. 나눠줘 베풀어 준 거예요.
그래서 그는 칭찬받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 불의한 사람들이죠. 우리가 죄인 하나 없어요. 저도 여러분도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성경 말하고 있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 이룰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 불의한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감으로 불의에서 의로 옮겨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 앞에서는 용서 못할 죄가 없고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는 나의 죄보다 너희의 죄도 용서받는 이 십자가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원수도 죄인도 변하여 친구가 되는 은혜가 있을 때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배는 성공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도 보지만은 결국은요, 우리가 세상 속에 살다 보니까 하나님보다 돈이 더 좋고 명예가 더 좋고 정욕이 더 좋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딜레마에 빠져서 하나님은 잠깐 밀어놓고 물질욕, 명예욕, 정욕으로 쫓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것을 처복종하는 거, 이것이 우리인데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랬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면 자신을 부정하고 나란 존재를 버려야 돼요. 우리가 제일 화나게 뭡니까? 내 자존심도 건드리는 거예요. 누가 나 무시했다 이거예요. 나 없어요. 나는 아무리 해봐도 죄인밖에 없어. 죽을 죄인이요. 이걸 부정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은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근생 내 자라면서 가진 내 모든 상처와 더러움과 악함들이 막 꽉 차있던 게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나는 죽고 나를 부정해버리고 하나님 아들로 딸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뭐라 불러요?
아버지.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우리 아들도 하나님 아버지, 나도 아버지, 우리 어머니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우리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거듭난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그를 예수를 따르려면은, 주님을 따르고 예수 믿으려면은 자신을 부정해야 돼. 이건 나를 부정 못하니까 혈기가 나고 분노가 나고 억울하고 원통함이 있는 거예요. 나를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돼요. 박 목사는 박 목사의 십자가 있는 거 지우고 가는 거예요. 누구를 원망하겠어요? 누구를 탓하겠어요? 내 십자가인데 이 교회에 있는 모든 일들, 어려움들을 다 짊어지고 묵묵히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왜? 주님도 그랬으니까. 온 인류의 죄짐을 짊어지시고 아무 죄도 없는 그분이 우리 대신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비참하게 수치스럽게 죽으시고 피 흘리신 그 주님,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우리가 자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를 부정하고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을 계속 따라가고 이 주님의 말씀과 그의 행동과 생애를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나는 죽고 예수로 거듭나게 된 줄 믿습니다. 한번 점수 따라합시다.
아멘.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됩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됩시다.
예, 그래서 자기를 미워하고 도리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남을 미워하지 말고 나를 미워해야 돼. 나 속에 있는 더럽고 추한 것을 미워하고 나의 죄성을 미워하고 도리어 내 모든 소유도 버리는 그래 있다고 주님 말씀합니다. 그게 누가복음 우리 아빠도 구 장에서 이십삼 절에서 또 우리 십사 장에서 있고, 예, 계속해서 말씀하죠. 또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디모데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예, 우리가 다 부자 되고 싶습니다.
아멘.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부하는, 부하려는 자들아, 소유를 많이 갖고 부자 되고 싶은 사람들아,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질 수 있다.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 물질이고 물질 욕심이다. 돈을 사람이 일반하게 뿌리가 되고 근본이다. 형제간에 돈 문제가 오면 막 갈라지는 거예요. 돈 문제. 그러니까 성도들끼리요, 교회 안에서 돈 거래하지 마라, 금전 거래하지 마라. 하고 나서 꼭 문제가 생겨, 뒤탈이 생겨요. 그래서 교회 제직훈련 가면 늘 한 게 성도끼리 금전 거래하지 말라. 아주 강력하게 합니다. 이 돈 문제가 오면은 그렇게 좋았던 형제간도 부부 사이도 갈라지는 거예요. 부모 자식한테 갈라지게 돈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미 바울이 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부모를 사랑하고 형제 사랑하고 우리 성도를 사랑했는데 돈을 사랑해버리니까 둘 중에 하나, 하나인데 돈을 사랑해서 사람보다 돈을 더 사랑한 거예요. 사람이 먼저라 그랬는데 사람보다 사상을 더 사랑하거나 사람보다 내 권력을 더 사랑해버리면 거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사람이 돈보다 사람이 먼저인데 사람보다 돈이 먼저가 되니까 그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어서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버리더라. 아, 그래서 믿음이 없어요. 교회는 다니고 장로사, 권사 타이틀이 있는데 믿음이 없어. 이 노래한테 알고 왜? 돈 때문에. 돈을 사랑하니까 믿음이 떠나버린 거예요. 그 대화에 믿음이 하나도 없어. 하나님이 없어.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러버려요. 스스로 자기를 찔른 거예요. 비참한 인생이에요. 돈에 팔려가는 인생이 되지 말라는 사도 바울인데, 사도 바울이 일, 이, 삼 차 시대에 많은 교회를 개척했잖아요. 가보니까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그의 제자에게 멘토링하는 거예요.
또 사도 요한은 신자들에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교훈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겨야지 세상이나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습니다.
아멘.
참 우리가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천년 만년 살지 말고 우리 백년한 인생을 살면서 이 물질욕을 버리고 하늘 창고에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사 절 보세요. 그러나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은 이 문제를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십사 절 보세요. 바리새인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십사 절에 보니까 비웃었다는 거예요.
비웃었다.
웃는 거는 좋은데 비웃는 건 나쁜 겁니다. 이 말 듣고 예 정말 그렇군요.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비웃었다는 겁니다. 물질욕이 그들의 마음을 어둡고 완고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이라도 배척하고 멸시했어요. 예수님이 직접 직접 말씀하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종을 통하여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변화되는 것이 우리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아멘.
말씀을 왜 배척하는가? 듣고 내 귀에 거슬리면 막 성질내고 막 목사님한테 왜 그래 설교했냐고 대들고 왜 나를 치느냐고 그러고, 참 죄송합니다. 좀 웃기는 얘기입니다. 그, 그 사람 마음이 아니에요. 마귀는 자꾸 거짓 메시지를 집어넣어요. 저건 너한테 하는 얘기고, 여러분 내가 양심에 찔리면 내가 어찌 알고 회개하면 돼요. 그리고 주님과 해결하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평화를 주세요. 우리가 죄, 죄짐 맡은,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냐입니까? 그 죄짐 벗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바리새인이 그런 거예요. 딱 예수님 말씀 딱 들으니까 물질로 버리라니까 무슨 소리요? 물질이 얼마나 중요한데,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데 웃긴다 웃겨. 너 지금 돈의 위력을 몰라. 예수님을 비웃는 거예요. 가끔 그래요. 목사님 설교 참 좋은데 목사님 세상 물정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잘 몰라요. 저 물정 잘 몰라요. 그러나 성경은 알아요. 성경이 세상 물정입니다.
아멘.
자기가 세상 물정을 잘 아는 것 같은데 그건 잘못된 물정이고, 진짜 물정은 물질욕을 버리는 것이 사는 것이고, 그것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빨리 갈 수 있는, 더 좋은 걸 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인데, 세상에 너무 많은 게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니까 못 가서 죽을 때도 안 죽고 싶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이라도 배척하고 멸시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돈 때문에. 바리새인 돈을 좋아했기 때문에, 돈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을 배척하고 멸시하는 악한 태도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큰 죄였습니다. 오늘날도 사람이 물질욕을 가지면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고 배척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시간에 한번 자신을 돌아볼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목회 그런 걸 많이 해봤습니다. 하나님보다도 돈이 더 좋아서 하나님 떠나는 사람들을 들어 들어봤습니다.
그들의 말로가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니, 이 땅에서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확실한 영벌과 영생으로 나눠져 버리거든요. 이어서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님의 또 말씀하시죠. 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멘.
예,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마음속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또한 사람 앞에서 자신을 옳다고 여기는 마음, 자기만 옳다는 거예요. 넌 틀렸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내 의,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이 많아요. 가만히 들어보면은 아닌데 착각 속에 자기 의. 우리는 다 불의해요. 불의한 청지기라니까요. 한번 겸손했다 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도 죄인입니다.
나도 죄인입니다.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
이 전제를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자기 의가 있어서 자기를, 자신을 옳다고 여기는 마음, 이게 교만입니다.
아멘.
또 사람들 중에서 높임을 받고자 하는 마음, 이게 바로 돈을 사랑 마음과 더불어서 교만과 명예욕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버려야 될 명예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보시며 선악간에 판단하신다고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특히 사람들 중에 높임을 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겁니다. 요셉을 보세요. 그는 낮아지고 나서 저기 성추행범으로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간 사람, 바닥까지 갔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높이셨어요. 이건 뒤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높여. 사람들은 낮췄지만 하나님이 요셉을 높여서 총리 되게 하잖아요. 그때 요셉은 역사 속에 있는 최고의 세계 경영자입니다. 모르드개 그를 장대에 매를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죽을 고비의 에스더를 통하여 죽으면 죽겠다고 나설 때 부림에서 부활로 진짜 죽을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이 살리시는 그 막대기에 그의 죽이려 했던 하만을 달아버리잖아요. 하나님이 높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잘 아는 다니엘도 그렇잖아요. 사자굴에 들어갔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니까 왕의 눈에서 그를 최고의 재상으로 삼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자연스러운 상황을 주셔서 높임을 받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은, 축복이지만은 스스로 높아지는 마음, 거짓되게 혹은 정당하지 않게 높여지는 마음은 교만이요 명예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높임을 받는 것을 가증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미움을 받는 것이라는 말은 미워할 만한 것, 가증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주시지 않는 명예는 가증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물질욕도 우리가 버려야 하고 명예욕도 버리라고 두 가지 얘기를 하시면서 슬기로운 청지기 생활, 슬기로운 신앙생활, 슬기롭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두 가지. 세 번째는 보니까 십팔 절 말씀에서 예, 말씀하잖아요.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세 번째는 물질욕, 명예욕 다음에 정욕입니다. 이 성욕, 정욕을 너희가 잘 제어해야 돼. 이걸 절제하지 못하면은 결국 망한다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도덕적 결함의 다른 중요한 한 요소인 정욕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사람의 이 죄악성 결혼 생활의 불성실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장성 부모를 떠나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서 생육 번성 추구하는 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 하나님의 자연의 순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으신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음란 정욕의 죄라는 거예요. 그것이 간음의 죄예요. 십계명에 있는 죄입니다. 또 남편에게 버려진 이와 결혼하는 것도 간음행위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결혼관계는 사람이 나눈다고 나눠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우리가 뭐 법적으로 뭐 협의이혼, 재판이혼 했습니다. 우리는 뭐 합법적입니다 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짝지은 결혼관계는 사람이 나눈다고 나눠지지 아니기 때문이라고 성경 가르치는 거예요. 이혼에 관한 가르침은 율법을 깨지 폐지하지 않고 더 철저하게 적용하시는 예수님의 면모를 보여주는 일예입니다. 이것은 물론 모든 이혼과 재혼을 정죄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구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음행한 연구 없이라는 말씀은 음행이 이혼의 합법적 이유가 됨을 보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증거하는 이혼의 합법적 이유입니다. 또 사별한 경우나 합법적 이혼한 경우는 재혼이 가능하다, 합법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성경은 이혼이 아닌 별거를 중지하지 않습니다. 부득이한 경우 성도는 별거에 살 수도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짜준 부부관계를 나도 너도 우리도 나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다. 다만 음행한 연구, 우리말로 바람을 피웠다든지 외도한 경우, 이것은 육체만 아니고 영혼까지 이탈된 상태로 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예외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인 십팔 절, 십삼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온전한 도덕생활, 슬기로운 성도의 생활, 지혜로운 청지기 생활, 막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시대에 참 어두워지고 세상이 너무나 타락한 가운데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온전한 도덕 생활을 통해서 슬기로운 청지기로, 지혜로운 신앙인으로 살아가라는 주님의 음성을 이 아침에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기 언급된 세 가지 주제인 돈, 명예, 정욕은 미국의 유명한 작가인 리차드 포스터가 돈, 권력, 섹스 이런 책에서 똑같은 말이에요. 돈, 권력, 섹스, 이것이 현대인들의 무너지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이걸 이거죠. 물질욕, 명예욕, 권력욕, 더 나아가서 성욕, 정욕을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사람들을 죄악과 멸망으로 이끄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직접 말씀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실패하게 하고 멸망케 하는 것이 물질욕, 명예욕, 정욕이라고 주님은 명백하게 말씀하고, 이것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청지기로서 성도로서 살아갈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질욕과 명예욕과 정욕을 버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온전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돈으로 만족하며 살아야 한다.
아멘.
하나님 주시는 돈은 합법적으로 번 돈, 직장에서 정당하게 받는 봉급 같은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정당한 보수, 정당한 수익 이런 거죠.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하며 근검절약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 이상의 것을 원할 때 시험에 떨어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들은 직장에서 불의의 돈을 받게 되고 아내들은 무리한 직장생활 때문에 남편을 돕는 집안일이나 자녀 교육의 일을 다 하지 못하는 결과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다 불행한 일이다 하는 말씀. 둘째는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명예로 만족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높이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주실 때까지, 우리를 들어서 높이실 때까지 겸손히 우리의 처한 환경과 위치에서 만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 주신 아내와 남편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결혼한 이들은 결혼관계를 복되게 귀중하게 생각하고 살아야 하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예, 또 혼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형편과 처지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으며 생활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지 못할 때 우리는 범죄하게 됩니다. 범죄하게 됩니다. 물질의 범죄, 권력의 범죄, 정욕의 범죄를 하게 되고 마귀의 시험에 떨어지게 되었어. 하나님이 떨어지고 믿음이 떨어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과 물질, 명예, 정욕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데 우리는 이 모든 것들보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 되어짐으로 이 모든 걸 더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